네. 수영을 사랑하는 여자 정재윤입니다. 좋았는데 그때는 사람이 없었어요. 저희는 유월달에 갔었는데 거기 수온이 따뜻하거든요. 그래서 어, 수영하기도 너무 좋고 음. 거기 보면 온천하는 곳도 있거든요. 실내 수영장 바로 옆에. 어, 그래서 수영을 조금 오래 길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온천 한 번 또 들어갔다 나오니까 몸이 또 개운하잖아요. 그래서 할 수 있었고
근데 사실 가서 수영만 하고 와가지고 딱히 사우나는 관심이 없었어요. 아무래도. 그래서 들어가 보진 않았어요. 아주 레전드 영상이 나왔지.
어, 저 거기서 사람이 없어가지고 수영 대회를 했어요. 저희끼리.
내가 찍었었는데 아난티코브 홍보 영상처럼 나왔어.
응. 어, 진짜 진짜.
뒤에서 이렇게 출발! 해가지고 이렇게
잘했죠. 그렇게까지 수영장을 쓰려면은 일찍 가셔야 돼요. 성수기 때는 음, 사람이 너무 많아서 수영조차 다닐 수 없고 사실은 저희처럼 수영을 즐기시지 않는 분들은 사진만 찍고 뭐 하실 거니까 상관없지만
맞아. 사실 거기 솔직히 말해서 사진이 목적인 사람들은 네, 그런 수영 서로 민폐지니까 수영하는 사람들은 가만히 있는 사람들이 짜증나고 그 찍는 사람들은 옆에서 물보라 일으키고 막 물 튀고 하면 또 이상하게 되니까 짜증나고 서로 민폐기 때문에 확실히 그 시기에 수영을 하시려면 좀 추가로 일찍 가서 하는 게 좋고 어, 사진이 목적이다 그러면은 뭐 그래도 상관없는 게 좋긴 한데 어쨌든 야외 활동하고 이렇게 수영 안 하고 가만히 있어도 안 추울 때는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음.
서로 만나지 말고 그런 사람들.
아, 아침 일찍 같이 간 언니랑 새벽에 달리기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한 시간 정도 용궁사까지 그 갔다 오는 코스가 있어요. 거기 되게 걷기도 좋고 어, 달리기에서 갔다 오기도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거기 갔다 와서 갔다 와서 반신욕을 하고 그 다음에 바로 수영장에 갔죠.
음.
어. 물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그런 코스로 좀 놀기엔 참 적당히 좋다.
돌핀킥을 못 차도 예쁘게 나와.
음.
<laughs>
아, 아, 맞다, 맞다.
그러니까 뭘 좀 수영을 못해도 예쁘게 나온다는 장점이 있지.
아, 맞아, 맞아. 제가 그때 돌핀킥 고잘. <laughs>
오히려 잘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음, 음. 아, 그리고 수영복 선택 잘해야 돼요. 쨍한 걸 입고 가야 그 속이 너무 예쁘게 잘 나오기 때문에 하늘색이 잘 어울리는 제 같이 나오는 핑크 색깔 입고 가면 진짜 예쁘게 나왔거든요. 어, 약간 인어같이. 어.
잘 나와? 지금 태풍이 온다고 해서 바다 파도가 장난이 아니에요.
어.
바람도 많이 불고.